자, 십구 번 볼게. 자주 나오는 그림이야. 여기서 뭐냐면 밑줄 짝 그어봐. 빗변의 길이가 십인 밑줄 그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중요한 거야. 왜 그러냐면 봐봐. 왜 중요한지 볼게. 이 직, 야, 여기 안에 있는 넓이가 최대가 되게 만들어. 안에 이 노란 거를. 요 안에 있는 넓이를. 그럼 넓이 구하려면 뭐가 돼? 가로 세로를 줘야 되잖아. 그럼 X, Y, X를 줘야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 X를 줘야 되지 않겠니? 근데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뭐야? 사십오 도지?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지? 아하! 여기도 X가 된다는 게 이 문제의 가장 큰 본질이라고. 여기도 X 된다는 게. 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뭐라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얘를 세로로 놨는데 뭐 가로를 놓을 길이 없잖아. 그때 뭐라고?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직각이 사십오 도지. 여기도 직각이니까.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지. 그럼 뭐가 돼? 이등변 삼각형 또 된다고. 그래서 여기 X면 여기도 X. 그럼 여기도 X겠네? 그럼 여기도 X겠네? 그래서 뭐가 나와? 그렇지. 가로가 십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는 아주 중요한 문제야. 그럼 끝. 그럼 끝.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넓이 구하면 되잖아. 뭐야? 가로가 뭐야? 넓이라고 하니까 S라고 써주세요. 가로가 십 마이너스 이 엑스고 세로가 X잖아. 그럼 뭐야? X의 이 차식이 되니까 구할 수 있겠네. 뭘 구하래? 둘레 길이 구하래. 음, 넓이가 최대 둘레 길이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는 마이너스 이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뭐가 돼요? 맞지? 반의 제곱하니까 뭐 돼? 뭐 좀 지저분하네? 됐어요? 둘레 길이니까 반이 뭐야? 반이 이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뭐야? 사분의 이십오죠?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됐음? 는 마이너스의 x, 여기 뭐죠? 반의 제곱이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이야. 다시 한번 반의 제곱이니까 뭐야? 이거 뭐야? 사분의 이십오 맞지? 여기 마이너스고. 자, 이제 얘는 뭐야? 쓸모없으니까 나가야 되니까 뭐야? 플러스 약분되니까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네. 무슨 얘기야? X, 요 세로의 길이가 이분의 오일 때 넓이가 이분의 이십오로 최대란 말이야. 근데 구하라는 게 넓이가 아니라 뭐라고? 저럴 때의 둘레 길이 구하라며. 이 둘레 길이. 둘레 길이. 그죠? 이해감? 둘레 길이 구하라며. 자, 뭐라고? 이분의 오일 때지. 여기서 이분의 오, 이분의 오니까 오네. 플러스. 여기가 이분의 오지. 약분되면 오네. 여기가 오면 여기도 오네. 됐냐? 그래서 뭐가 다? 오 더하기 오 하니까 답이 둘레 길이가 십이 둘 길이 벌써? 가만있어 봐. 아, 십오구나. 십오, 쏘리. 여기다 오, 오 더하고. 여기 오고, 여기 오고, 이분의 오, 이분의 오. 그래서 뭐라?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 하니까 답이 십오가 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주 나와. 뭐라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 안에 삼각형이 생기면 걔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래서 요 길이가 같아진단 말이야. 이해감? 그.